아주 맛있어. 팔아도 될 정도야.
아, 누가 보면 아침인 줄.
내가 막 잘 깨는 스타일도 아니잖아.
어, 목이 아파서 계속 깨?
근데
큰일이다.
엄마 가자.
음.
해남?
해남.
엄마 저기 현장에서 재료 가져왔거든. 이거 내 방에 가져가라는데? 엄마가
아닌가 보지.
연기했던 사람 있잖아요.
휴잭맨. 어?
뭐였냐? 그거 있잖아요. 과학쌤 친구, 과학쌤한테 한번 물어봤거든요.
응.
과학쌤이 가면 좋지. 영어로서는 매우 도움이 될 거예요.
뭐 남자들의 반발?
남자든 여자든.
와, 냄새부터가 너무 맛있는데?
무는 아직 그렇고.
딱 맛있는데?
그래? 간 괜찮아?
응, 너무 맛있어.
시큼.
아주 맛있어. 팔아도 될 정도야.
깨를 뿌려야 되는데 깨가 없어가지고.
깨를 뿌려야 되겠다.
<laughs> 그치. 그런 감성.
나 여기서 수다 떨다 가도 돼? 나 저거 뭐야. 컴퓨터 좀 갖고. 너무 맛있어.
아니, 다 반씩 잘려 있는 거야, 음식들이. <laughs> 그래서 씨, 짜증나. 왜냐면 내가 여기서 언니 이걸 보잖아. 어머, 계속 계속 녹화되고 있어.
학교 선생님 고등학교?
어, 고등학교. 정신 좀 이상해진 거야. 내가 봤을 때 그때 약간 걔가 했는데. 그래가지고 이제 가가 전학 가고 이제 이대 근데 걔는 무조건 이대만 생각했던 거야. 내가 정신을 차리고 시골로 내려가서 이제 아, 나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해서 미술관에서 밑에서 일을 하게 된 거야. 근데 거기에서 이제 완전 완전 사람들 무시를 무섭지. 그래서 돈 많은 남자를 만나서 결혼을 하는데 걔가 옛날에 그 거기서 피었던
도를 지나쳤네. <laughs>